안녕하세요. 제사 화 꽃슬 라디오의 꽃슨입니다. 오늘도 익명님께서 보내주신 학원쌤이 다른 애랑 저랑 차별을 해요 라는 사연이 왔습니다. 그럼 사연 들으러 가볼까요? 제가 학원에서 수업 시간에 옆에 있는 친한 친구랑 같이 손댄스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선생님이 저랑 같이 손댄스한 친구를 본 거예요. 그런 선생님이 이렇게 말하셨어요. 저한테만. 땡땡아, 너 그러다가 남길 수도 있어. 집중해. 라고 저한테만 남기신다고 하는 거예요. 다른 애도 같이 했는데. 그래서 선생님께 제가 왜 저만 한 것도 아닌데 왜 저한테만 남기신다고 하세요? 라고 하였는데 선생님은 아무 말 하시지 않았어요. 저는 그 상황에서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학원이 끝나고 집에 가서 엄마께 오늘 있었던 일을 알려주었어요. 선생님이 차별한다고. 그러니까 엄마께서는 좀 참으라고만 말하셨어요. 그 다음날은 영어학원에서 저랑 다른 친구와 웃긴 일이 있어서 수업 시간을 모르고 웃어버린 거예요. 근데 쌤이 같이 웃은 거 다 알면서 또 저만 혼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때 진짜 눈물 나올 뻔했어요. 저희 학원 쌤은요, 착하고 수업 시간에 수업 잘 듣는 애만 잘 챙겨주고 수업 시간에 잘못해도 안 혼내요. 근데 조금이라도 학생이 마음에 안 들면 수업 시간에 잘못하면 엄청 혼내셔요. 저 진짜 차별 때문에 미칠 것 같아요. 저 학원쌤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사연이 왔습니다. 익명님 너무 힘드시겠어요. 아무리 학생이 마음에 안 든다고 차별하시는 건 너무하시네요. 익명님 너무 미치도록 힘드시다면 엄마께 다 너무 힘들다고 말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그러면 익명님 힘내세요. 그럼 제사 화 꽃슬 라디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